신시아 예쁘다. 추영우 잘생겼다. 조유정도 예쁘다.
예쁘다. 감독님 예쁘다.
네, 여러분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 이거 특별 이벤트로 저희끼리 이제 파도 타기 한 번만 할까요? 한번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하고 싶어서 소, 앉아 계시니까 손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자, 제가 이쪽에서부터 뛰어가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하나, 둘, 셋. 우와! 어, 어, 너무 감동이다. 다 해줬어. 다 해줬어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태훈 연기한 진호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여러분. 전 말 많이 했으니까 이만 마이크 넘기겠습니다. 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한서윤 역할 맡은 신시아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귀한 새해 첫날에 저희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진심을 담아서 만든 영화니까 이 진심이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습니다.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고 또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김재원 맡은 추영우라고 하고요. 어, 저희 영화처럼 서윤이랑 재원이처럼 하루하루 기억에 남는 한 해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지민 역할 맡은 조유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이렇게 일월 첫째, 첫날부터 <laughs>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. 오세이사 감독 김혜영입니다. 에, 일월 일일부터 이렇게 만나서 너무 반갑고요. 에, 올 한 해 다 하시는 일 다 잘 되셨으면 좋겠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리고 오세이사도 조금만 더 많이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그러면 바로 여러분들께 선물 나눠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여러분 이제 인사하고 좀 더 해야 되나요? 네.
네, 이제 마무리하고 가겠습니다, 저희.
인사하겠습니다. 네, 영호 형 와주세요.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 오세이사 화이팅!
고객님들은 배우분들 이동하실 때까지 잠시만 대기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, 여러분.